광고입니다. 네이버마케팅 컨설팅북, 블로그 컨설팅, 카카오마케팅 컨설팅북, 오씨아줌마의 컨설팅 시리즈 많이 구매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 재생 목록 만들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재생 목록이 뭐냐? 실제로 제가 화면에서도 어, 보여드리겠지만 어, 단일 동영상을 모아서 하나의 리스트를 만드는 겁니다. 실제로 재생도 같이 됩니다. 하나의 동영상이 끝나면 그 리스트 안에 그 다음으로 넘어, 그 다음으로 넘어, 이렇게 같이 넘어가고요. 어, 후에 저희가 또 배우겠지만 그, 어, 독립 유알엘을 각각 동영상마다 딸 수 있거든요. 그 유알엘이 어, 동영상의 재생 목록은 또 별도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embed라던가 아니면 그냥 링크 자체를 에스엔에스 등에 공유를 할 때 클릭을 하면 재생 목록으로 구성된, 어, 그 동영상들이 또 노출시킬 수가 있고요. 이 제가 볼 때는 어, 재생 목록을 얼마큼 잘 활용을 하느냐가 고객의 체류 시간을 늘리는데 굉장히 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 영상 말고도 남이 올린, 어, 영상도 내가 만든 재생 목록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A라는 사람 영상이 너무 좋고 B라는 사람 영상이 너무 좋고 C라는 사람 영상이 너무 좋아서 각각을 하나씩 빼서 제가, 어, 영상, 어, 재생 목록을 만들어도 가능합니다. 물론, 음, 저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광고 수입이 있는데요. 만약에 제가 A, B, C의 사람들의 동영상을 가지고 제, 어, 재생 목록을 만들어도 제가 일단은, 음, 저한테 수입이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남이 올린 영상도, 어, 영상으로 재생 목록을 만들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예, 뭐 죽 써서 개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올린 영상을 중심으로 재생, 재생 목록을 만듭니다. 그리고 재생 목록의 장점은요, 검색이 됩니다. 검색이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한번, 음, 검색이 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재생 목록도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재생 목록 보면요, 어, 여기 홈 동영상 재생 목록, 여기 도, 재생 목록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묶어놨어요. 이 제 동영상. 그리고 실제로 보면요, 플레이를 하면 네, 두 개의 동영상이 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 다른 거 볼게요. 뭐 예를 들면 카카오톡 마케팅 관련돼서 제 재생 목록을 만들어 놨는데요. 예, 재생 목록 이렇게 돼 있죠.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어, 예, 모두 재생 이렇게 치면은 예, 동영상이 재생이 되고요. 옆에 이제 목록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일 편의 끝을 한번 가볼게요. 보시죠. 바로 다음 두 번째 동영상으로 넘어갑니다. 좋죠? 네, 요 재생 목록 특징이고요. 자, 또 하나 이제 재밌는 게 제가 요즘 또 열심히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프레지인데요. 프레지 강좌 클릭을 하면 예, 첫 번째, 두 번째 다 재생 목록입니다. 특히 요 두 번째는 어, 제가 만든 어, 재생 목록이죠. 그러니까 재생 목록 자체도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음, 재생 목록이 검색이 될 때 고객들에게 더 이제 풍부해 보이는 거죠. 컨텐츠 자체가. 자, 예를 들면 간단한 프레지 제작, 어, 이거 하나 보고 그 다음 또 봐야 되잖아요. 이거 귀찮은데 예를 들면 이렇게 첫 번째 동영상 열세 개나 열여덟 개 이렇게 되면은 이 하나에 다 처리가 됩니다. 보시면은 네, 보고 뭐 프레지부터 어떻게 만들고 사용하는 이 내용이 한꺼번에 들어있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 더 클릭을 할 가능성이 크죠. 고객한테는 더 좋습니다. 재생 목록 자체가. 자, 다시. 자, 재생 목록 전략은요, 제가 뭐 더 다양하겠지만 한 세 가지 정도로 어, 묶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같은 주제별로 묶는다. 두 번째, 하나의 주제를 시리즈로 나눈다. 세 번째, 체류 시간을 길게 한다. 이렇게 한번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어, 제가 한번 볼게요. 음, 같은 주제로 묶는다. 뭐 이런 게 대표적이겠죠. 어, 디바 제시카라는 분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제가 굉장히 즐겨 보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그땐 그랬지, 이 여자의 도전, 하루에 딱 십오 분 일상 영어회화 공부법, 그리고 뭐 암기법, 명연설, 뭐 그리고 뭐 화요 쇼킹 탑 텐, 뭐 등등 이렇게 각 주제별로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봤을 때, 아, 이런 주제. 지금 제 거 한번 보면요. 음, 자, 주제별로 묶어놨죠. 예를 들면은, 아, 요 앞에서 보는 게 더 낫겠네요.
자, 유료 동영상 강의 이렇게 제가 묶어놨죠. 적당한 마케팅이라고 제가 따로 묶어놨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지도 사이트 등록 이렇게 묶어놨고요. 온라인 강좌 중에 네이버 통합 검색 전략 이렇게 묶어놨고요. 이렇게 주제별로 묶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요, 일 편, 이 편, 삼 편 시리즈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요, 이분은 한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을 하고 그 영상을 어, 유튜브에 이제 거의 다 올리시는 스타일이시거든요. 물론 편집도 약간 들어가지만 뭐 예를 들면 두 시간 방송에 때는 거의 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가 다 대부분 유튜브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얘를 하-, 연속으로 하기보다는 여기 보시면은 바닷속 괴상한 생물체 이렇게 해서 일 편이죠, 이 편이죠, 삼 편이죠. 이렇게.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자, 연기가외 영화 강해편 일 편, 이 편 이렇게 나눠놔서 얘네들끼리 묶게 되면은 고객들이 더 즐겁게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저 같은 경우를 한번 볼게요. 어, 저도 이 동영상을 많이 음, 해야 되고, 그리고 고객들이 또 제 거를 자주 다양하게 많이 봐주길 원하기 때문에 저도 묶습니다. 자, 어떻게 묶었는지 볼게요. 자, 페이스북 노트 사용하기 일 편, 이 편 나눠놨습니다. 실제로 재생 목록도 보시면 어, 페이스북 노트 작성법 동영상 두 개가 있죠. 예, 실제로 모두 재생을 해보면요. 네, 네, 예, 보시면은 자, 여기 일 편, 이 편 이렇게 나눠놨고요. 어, 하나의 동영상이 끝나면은 이 편이 자동으로 재생이 됩니다. 전 이렇게 나눠 놓은 게 전략적으로 나눈 거죠. 왜냐하면 이어서 보라고. 하지만 어차피 하나로 만들 수도 있지만 이게 잘라 놓은 건 어, 한 방문자가 두 개의 동영상을 보고 체류 시간 자체도 늘려주기 때문에 어, 고객들의 어, 욕구도 이 하나의 동영상을 보게끔 하는 욕구도 충족시켜주면서, 반면에 저는 더 많은 동영상들을 고객들에게 노출시키고 조회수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뭐 고객과 저 입장에서도 굉장히 어, 좋은 편이죠. 실제로 지금 듣고 계신 이 강의도 제가 나눌 예정입니다. 일 편, 이 편으로. 예, 실제로 제가 이렇게 강의 설명하는 부분들, 그리고 실제 화면에서 할, 하는 부분들 이렇게 일 편, 이 편을 나눠서 유튜브 재생 목록 만들기 일 편, 제, 유튜브 재생 만들기 이 편, 뭐 이렇게 나눠서 할 예정입니다. 자, 정리하면 같은 주제로도 묶을 수 있고요. 하나의 주제를, 그 하나의 그 동영상을 잘라서 일 편, 이 편, 삼 편으로 이렇게 뭐 나눌 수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하면 각 동영상의 조회수도 높아지고, 왜냐하면 자동으로 재생이 되고요. 조회수가 높아지고 자동 재생 때문에 체류 시간도 높아지고, 어, 후에 제가 어, 전략 부분에서 유튜브 상위 노출 전략을 한번 다루겠지만 유튜브 에스이오에서 중요한 건 조회수와 체류 시간입니다. 얼만큼 팬들이 내 동영상을 즐겨봤는지, 오래 봤는지. 그래서 체류 시간을 늘리는데 재생 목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후에 제가 이 통계 부분들 한번 살펴봐 드릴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재생 목록에서 고객들이 컨텐츠를 소비하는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오십 퍼센트, 제 방문자가, 어, 조회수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천 회 정도 되거든요, 하루에. 그 천 회 중에 한 오백 명이 다 재생 목록에서 컨텐츠를 보고 있다라는 거죠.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제 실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앞에 동영상, 아, 이번 동영상에서도 말했지, 말했, 말씀드렸듯이 일 편, 이 편을 나눈다고 했잖아요. 일 편은 여기서 끊고 이 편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